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그 위스키 관련해서 그런 일종의 느낌적인 느낌이 가장 잘 적용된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칠필터에 대해서 좀 가져왔습니다. 어, 이 논 칠필터, 뭐 칠필터 요런 위스키들이 뭐 옛날부터 뭔가 맛의 차이가 있다 없다 이런 것들이 얘기도 많긴 많았고, 또 궁금, 순수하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고 그렇죠. 일단 칠필터, 뭔가 필터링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됐든 뭘 걸러내려고 하는 거니까, 그러다 보니까 맛의 변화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당연히 이 논칠필터, 칠필터 이렇게 해서 명칭이 낯설긴 한데 아마 위스키를 좀 드셔보신 분들은 굉장히 익숙한 단어일 거예요. 어, 하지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, 네, 그 논칠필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통 이제 저희가 위스키를 그냥 마시는 것도 사실 맛있죠. 예, 근데 이제 보통 물을 타 먹거나 뭐 그렇게 하잖아요. 그, 뭐 그렇지 않더라도 위스키 자체의 병을 이제 그 겨울에 베란다 같은 데다 넣어놓거나 하면은 이렇게 뿌옇게 좀 변해요, 색깔이. 뭐 위스키 안에 그런 지방산들이 뭉쳐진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이게 뿌옇게 생기게 되는데, 요거를 이제 위스키 헤이즈가 생겼다고 해요. 예, 그래서 요거를 좀 없애기 위해서 일부러 생산 단계에서 위스키를 한 영 도 정도로 차갑게 만든 다음에 이걸 필터링해서 이런 지방산들을 다 걸러내게 돼요. 어, 그러면은 이제 한번 걸러냈기 때문에 그 걸러낸 위스키는 차갑게 만들거나 아니면 뭐 물을 타던가 이렇게 돼도 헤이즈 현상 이런 게 생기지가 않아요. 네, 헤이즈 현상이 생기게 되면은 사실, 어, 보기가 안 좋죠. 보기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꺼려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이런 생산자들은 품질의 일관성을 위해서 보통 이런 것들을 칠필터를 좀 하기도 해요. 예, 그리고 이걸 한번 생기게 되면은 뭐 온도를 다시 뜨겁게 한다던가 이렇게 해서 없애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. 뭐 좀 어느 정도 사라진다고 해도 이렇게 파티클이라고 해야 될까요? 뿌옇게 뭔가 이렇게 부유물들이 떠다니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위스키 그 증류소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을 좀 없애고 싶어 하겠죠. 예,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칠필터를 이제 주로 하고, 하게 되고요. 어, 뭐 일반적으로 저희가 논 칠필터, 그러니까 칠 필터링을 안 한 것이 뭐 자연에 가깝기 때문에 뭐 위스키 수집가들이 선호한다. 사실, 어, 맞는 말이에요. 그래서 보통 논 칠필터라고 써 있는 거를 일반적으로 홍보를 좀 많이 하거든요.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걸 더, 네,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하죠. 네. 근데 어쨌든 좀 자연에 가까운 상태를 좀 선호하는 게 위스키 수-, 수집가들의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위스키 자체가 뭐 자연에 가깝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좀, 예, 이상하긴 하죠. 예.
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non-chill filter가 자연에 좀 가깝기 때문에 좀 뭐 인기가 많다고 했는데, 뭐 같은 말로 내추럴 컬러 이런 거 많이 하죠. 어, 위스키 자체는 색소를 쓰는 것 자체가 합법이기 때문에 이게 숙성해서 오는 건지 아니면 뭐 진짜 색소를 탄 건지 이거를 정확히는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걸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뭐 내추럴 컬러 이런 말을 많이 쓰죠. 음, 보시면은 요건 글렌드로낙인데, 글렌드로낙도 어, 여기 보면 내추럴 컬러가 써 있어요. 네, 여기 다 내추럴 컬러가 써 있고 하긴 한데, 최근에 어, 이제 non-chill filter를 하다가 이제 칠필터를 하기 시작하고 나서는 요 문구가 사라졌어요. 논 칠필터. 네, 그래서 여기 좀 사라진 것도 좀 볼 수 있고, 그래서 아마 요런 문구 탓도 있고 뭐 느낌적인 느낌도 있고 해서 어, 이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것 때문에 좀 이제 저도 좀 조사를 해보게 되었고, 그리고 보통 이제 유튜브나 네이버, 뭐 구글도 마찬가지고요. 그 맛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뭐 non-chill filter된 것과 칠필터된 그런 위스키의 맛을 비교를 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병과 요 병. 근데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실험적으로는 잘못된 실험이에요. 예, 뭐 다들 아시겠지만 실험을 하려면은 어, 뒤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논 칠필터된 위스키 한 병을 절반으로 나눠서 절반을 필터링 해야 되죠. 그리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얘랑 얘랑 비교하면은 뭐 너무 변수가 많죠. 사실 cask의 상태도 모르고 뭐 매년 온도도 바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가져다가 non-chill filter와 칠필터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사실 전혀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어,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만약에 실험을 하고 싶다, 그렇게 궁금하다, 자기는 뭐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non-chill filter 위스키, 어, 라가블린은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안 알아봤는데 어쨌든 non-chill filter된 위스키의 절반을 이렇게 vial에 담아요. 뭐 vial 아니어도 되고요. 소분을 한 다음에 한쪽만 칠필터를 거치고 여기 칠필터를 거치지 않은 것과 이거를 이제 믹싱을 한 다음에 blind tasting을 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걸 백 퍼센트 우리가 잡아낼 수 있다, 그럼 진짜 막 차이가 있는 거죠, 맛에. 그렇게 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뭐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재밌는 실험이 될 것 같아요, 이것도. 근데 이제 관련돼서 미리 이제 관련된 연구를 하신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 뭐 서, 최근에 사실 저도 많이 못 보고 있는데, 제가 예전에 위스키 공부할 때 엄청 즐겨보던 네, 루닝옹 님의 <laughs> 위스키닷컴 유튜브입니다. 제가 유튜브 즐겨봤던 이유가 어, tasting 할 때 매우 겸손하게 tasting을 해요. 뭐 연륜에서 좀 묻어나온다고 할까요? 그래서 보통 tasting 할 때 뭐 이 술은 맛이 없다, 쓰레기다 이런 표현 많이 쓰는데, 그런 분들의 사실 tasting을 즐겨보진 않아요. 왜냐면 자신의 입맛을 남들한테 좀 강요하는 거잖아요. 그런 거는 별로 옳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, 그런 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유튜브는 좀 즐겨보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즐겨 마시는 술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뭐 이거 쓰레기다 이렇게 쉽게 말하는 거는 좀 오만하죠. 네, 그래서 저도 이제 술을 좋아하고 마시긴 하는데, 저도 술을 이제 표현할 때 맛있다고라고는 잘 표현을 하는데 맛없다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입맛에 안 맞는다 이렇게 표현을 좀 주로 하곤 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돌아오면 어, 이분도 이제 기계공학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데, 사실 기계공학 박사학위가 위스키랑은 전혀 상관이 없지만 어, 요런 뭐 논 칠필터 이런 실험을 할 때 어, 실험을 이제 과학적으로 기획하는 거, 그런 거에 좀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이분이 실험하신 걸 보면은 전반적으로 실험이 좀 잘 되었다는 것을 좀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바로 소개드리면, 네, 뭐 요런 필터링을 거쳐서 했고, 실험에서는 이제 독일, 이분 독일 분이니까 독일의 위스키 감정가 어, 백십일 명에게 총 이제 천삼백삼십일 개의 샘플을 가지고 실험을 했고, 모두 이제 single, single malt 스카치 위스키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굉장히 방대하게 실험을 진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어, 실험에서는 이제 스물네 종류의 위스키 그 중에서 이제 절반을 칠 필터링하고 절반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한 병이 있으면 그거의 절반을 나눠 갖고 이렇게 실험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객관적인 실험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음, 이런 감정가들은 그 총 여섯 종류의 다른 위스키에 대해서 열두 개의 샘플을 감정을 했어요. 뭐 당연한 얘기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실험에 참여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위스키에 대해서 그 감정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실력을 가진 분들이에요. 그래서 실험은 뭐 요렇게 했고, 여기 뭐 다공성의 물질을 해서 필터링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이 필터링 하는 것 자체는 뭐 어렵지 않죠. 그냥 이렇게 여기 진공 펌프를 이렇게 밑에 달았나요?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밀어내거나 떨어뜨려서 뭐 이렇게 필터링을 하면 돼요. 중요한 건 사실 결과죠. 예. 사실 실험 결과를 보면 좀 놀라운데, 어, 필터링 한 것의 긍정적인 비율과 부정적인 비율이 정확히 오십 대 오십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이는 진짜로 뭐 위스키의 맛을 정확히 구분해서 이렇게 판단했다기보다는 이게 두 개의 보기밖에 없죠. 좋다 나쁘다. 네, 그 중에서 하나를 찍을 확률과 정확히 같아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필터링 자체가 맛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이제 통계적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즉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구분을 못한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만약에 구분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어, 그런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. 자기는 분명히 느꼈다. 그러면 아까 제가 <laughs> 이 말씀한 것처럼 실험을 하셔서 백 퍼센트 만약에 맞출 수 있다. 그럼 이건 진짜 차이가 있는 거고, 제 생각에는 그런 분들이 과연 얼마나 계실지, 대단한 미각을 가지시면 또 가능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.
어, 하지만 이 실험 결과를 토대로 말씀드리면은 어, 저는 이제 논 칠필터와 칠필터의 위스키는 구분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일단 과학적인 근거를 어, 바탕으로 보면요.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실험에서는 논 칠필터와 칠필터 위스키가 불가능하다, 구분이 불가능하다, 요거는 좀 알 수가 있는데, 그럼 도대체 뭐가 필터링 됐냐? 그러니까 이 어쨌든 필터링 구분을 못한다는 거는 필터링된 물질이 우리 미각세포에 전혀 영향을 못 미친다, 이런 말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 필터링 됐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 그 말해 놓은 게 없어요. 그래서 어, 관련된 논문을 좀 찾아놓긴 했어요. 그래서 다음에는 어, 관련된 논문, 그러니까 어떤 것이 필터링이 되나 이것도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결과적으로 논 칠필터, 칠필터 위스키는 구분이 불가능하다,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떤 것이 필터링 되냐, 어, 그것에 대해서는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